안녕하세요. 쭈니입니다. 오늘은 강아지 게임을 해볼 건데 혼자서 하기 좀 그러니까 우리 엄마를 불렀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럼 시작해보실까? 이건 딱 봐도 저는 알겠어요.
네.
시바견이잖아요.
응, 맞아요. 시바견.
한번 맞춰봅시다. 가면서. 이거 이 사람 위에 보면 화살표 누르면 처음 시작한다. 다시 가요?
아,
이거 밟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왠지? 안 밟아도 되네?
밟아봐요.
다 밟아. 왠지 진짜 시바견 색깔 같다? 왜냐면 저 밑에 뭐야? 이거 티 나죠? 오, 뭐야?
다시 올라갈게요.
아니요, 그 위에 보이면 이 사람 4라고 써있죠? 그거 지도 누르면 돼요.
네.
한번 됐죠?
아,
이거 아주 쉬워요. 앞으로 갈 거면 앞으로 가는 화살표 누르면 끝나요.
네.
여기 기다릴게요. 여기로, 여기로. 갑시다. 나 진짜 귀엽다, 시바견. 그쵸?
네, 너무 귀엽네요.
근데 너무 싸나워요. <laughs>
어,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왜요?
떨어져요.
<laughs> 제가 발판 밟으지 않았어요?
아, 맞아. <clears throat>
이렇게 영어로 그냥 쭉 올라간 거예요?
중. 어,
아, 이게 좀 천천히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오!
어,
아, 이거 어렵다.
너무 어려운데요?
이거 아니에요. 이렇게 끝에서 이렇게. 얘를 아빠 천천히, 오.
어, 그거 밟으면 안 되나요?
이게 다른 맵도 있거든요. 이 사람은 다른 강아지도 있으니까 한번 다 깨봅시다.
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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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근데 굳이 점프 안 해도 돼요.
너무 못하는데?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오다, 오다다. 러너 차에서 살살.
살살.
아, 귀여워. 근데 이거 밟아도 돼요. 뭐야.
잇, 잇,
아, 이건 재밌어요. 재밌죠?
네, 재밌네요.
뭐야, 밟아야 돼.
이렇게 가도 될 것 같아요.
어? 우리 친구도 이렇게 하는데.
아, 이거는 죽는 게 아니고 피가 다네요.
네, 이건 피가 달아요. 오!
자,
이건 좀 미끄러워요.
어유, 네.
그리고 밖으로 한번 엄청 크게 해보세요. 그럼 옆에 보면 어머, 와, 겁나 많죠?
네.
이걸로 이제 우리가 다 깨는 거예요. <laughs> 오!
파이팅.
아무튼 우리가 한번 제 때까지 재밌어요.
이거는 이렇게 위에 점프 점프만 하면 그냥 끝나요.
같이 가요.
그래서 그냥 한번 제가 롤코트 한번 타고 있어요. 재밌어요.
갑시다.
오!
오.
이건 제가 항상 좀 맞는 게 체크포인트 많은 게 전 좋아요.
어떤 거요?
체크포인트요.
체크 포인터?
네. 그런 게 아까 우리가 밟았잖아요.
네.
그런 게 체크포인트예요. 그리고 옆에 보면 이상하고 제 아이디 번호가 있잖아요.
와. 이거 렉 걸린 것 같은데?
아니, 안 걸려. 야. 그리고 이상한 옆에 보면 이게 친구도 어디까지 가는지 다 알아요. 친구 아이디 뭐. 내 머리 위에 있는 친구는 200까지는 가겠다. 왜 렉 걸리는데? 오! 근데 이거 밟지 않았어요?
어떻게 점프?
네, 빨리, 아니, 저거 이상한 빨리 가는 거 있잖아요.
점프 안 밟았어. 네.
그거 보세요. 뭐. 제가 알려드릴게요. 슛! 그냥 앞으로만 가면 돼요. 슛!
오, 됐어요.
됐죠? 근데 영은 이제 점프, 점프.
나도 컴퓨터로 하고 싶다, 이거.
네?
아니에요.
컴퓨터라고 입어요?
네. 이거 바꿀까?
그러면, 네?
<laughs> 네.
바꾸자고요? 네.
쭈니아가 핸드폰으로 하세요.
<laughs> 안 돼요. <laughs> 그냥, 그러면 나중에, 이게 컴퓨터 제가 두 개 있잖아요.
왜죠? 피달아요, 피달아요, 피달아. 네.
그러니까 나중에 거실 새싹 오면 그때 컴퓨터 달아요.
네.
<laughs> 그때 컴퓨터로 해요, 같이. <laughs> 여기 틈 사이에 가면 돼요. 뭐야, 너? 뭐야?
어디로 가야 되는 거죠?
네? 여기, 여기. 오! 이거 튕겨요?
뭔가요?
뭐야. 얘 렉 걸리는 거예요. 이거 한 번씩 버그, 뭐, 어이, 뭐야.
<laughs> 가셨.
이상 못 보세요. 그냥 가만히만 있어 보세요. 셔터. 오. 아! 그냥 강아지. 셔터,
아, 느려, 느려.
아, 느리다고요? 아주 느려요. 이거는 강아지 편입니다.
오!
다음으로 이 부들.
어, 이거 몇 단계?
아, 이 부들이네, 부들.
아니, 다시 읽어보세요.
네? 어디요? 아!
다시 읽어보세요.
푸들?
맞아요, 푸들.
아, 귀여워, 푸들이어서. 와! 죽어버려.
너무 어려운데요?
아니에요, 쉬워요. 그러면 죽었다 다시 사람 여기서 태어나요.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또? 빨간색깔 밟으면 안 돼요?
그럼 푸들이면은 아까는 시바견이었고, 얘는
그럼 다른 거는 뭘까?
그러면 피는 돌아오나요?
네.
회복돼 있나요?
근데 지금 우리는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해보고 어떻게 하는지? 우리 이상한 동그라미인데 안에 점점점 세 개 있는데 거기 보이시죠?
네.
거기에 난 피가 달잖아요? 그럼 거기에 생겨요. 이렇게 이상한 초록색 불빛으로.
아, 네네.
그게 피가 단 거예요. 근데 아무것도 없으면 피가 만땅 있다는 거예요.
네.
아주 쉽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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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네.
같이 가요!
너무 느리신 거 아니에요?
오, 귀여워. 아니요? 저 느리지가 않아요.
으악!
지금 엄청 빠른데요?
어떻게 가야 돼요, 이건?
이거요? 그냥 보세요.
앞으로?
네.
오케이.
이거는 점프만 하면 됩니다.
가운데 점프?
네.
아,
오! 오!
오!
이거는 그냥 이렇게 가면 돼요. 쉬었다. 이건 그냥 이거 이렇게 밟고 가려면. 이건 둘 중에 뭐 같아요?
가운데요.
네. <laughs> 맞아요. 잘 맞추지? 왔다!
아!
이거 어떻게 하는지 이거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1인칭으로 해서 이렇게 하고 이건 그냥 저는 1인칭으로 하려 1인칭이 더 편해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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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파라.
그쵸.
어! 아파.
아, 뭐 하세요?
오! 아니, 저 아니에요. 저 안 죽었어요. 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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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저 죽을 뻔했죠? 아주 빨.
이거 빨간색 다 하도 안 죽는데?
아니요, 피 달아요.
네.
네.
어떻게 갔어요, 거기는? 으악!
지금 가운데 사이로 가야 돼요. 무한대.
캐릭터 바꿔준다고 하지 않았나요?
아, 제가 내일, 오늘 제가 영상 촬영 망치면 제가 해드릴게요.
음. 네.
지금 제가 영상 찍고 있잖아요. 그냥 촬영 제가 마치면 내가 해드릴게요.
네.
어디 있어요?
예!
어? 나 떨어질 뻔했다.
뭐 하세요? 빨리 오세요. 막아, 기막, 기막.
저, 저,
이거 그냥 앞으로 가기만 하면 그냥 돼요.
저.
어, 뭐야.
혹시 모르잖아요.
뭐예요?
떨어졌어.
재밌어요?
네.
이거는, 이거.
어떻게 가요, 그거는?
네? 그냥
<laughs> 어떻게 가요?
1층으로 해서 한 바퀴 쉥!
쌩!
<laughs>
쌩! 쌩!
어! 네! 근데 여기도 똑같아요? 뭐야?
쌩!
<laughs>
쌩!
이게 쉽죠? 이거 옛날, 나도 이거 옛날에 진짜 어려워해가지고 나 맨날 서인이한테 가르쳤는데.
아,
이게 저 아까 엄마가 못했던 게 제일 어려운 기술이거든요. 어?
헉!
어? 저희 끝난다, 뭐. 아, 팬더 같은데? 뭐야? 우와, 귀엽다. 아니, 한번 들어가 볼까? 우와, 귀여워. 아, 눈사람이네. 근데 지금 우리가 2개 했잖아요. 근데 우리 지금 3개 남았어요.
엄마는 안 들어가지는데요?
네?
안 들어가지는데?
<laughs> 들어가자요.
안 들어가진다니까요?
아까 뭐 눌렀어요?
아, 됐다.
<laughs> 어, 이거.
이거 눈사람이 아니고, 읽어보세요.
포메라니안?
포메라니안.
이게 무슨 말이야? 이런 게,
그, 작은 할머니 집에 강아지 소미
네. 네.
이름이, 아니, 소미, 강아지 종류가 포메라니안.
아, 이게 사람, 이게 강아지보다 다른 거예요?
포메라니안. 그쵸? 자, 우리 집 콜라는
시박이요.
이름이 아니지. 이름이 콜라인데, 그거지.
좋네요.
종류, 강아지 종류는 코카 스파니엘.
네? 이게 우리 강아지야, 콜라?
그런 거가, 콜라는 코카 스파니엘이야, 원래.
아, 진짜요?
종류가, 강아지 종류가요.
우와. 우리가 지금, 우리 강아지가 지금, 호파!
자,
스판가?
코카 스파니엘.
아, 그래가지고 우리 콜라가 그래요?
네.
아, 어쩐지 이렇게,
그리고 소미는 포메라니안.
아, 어쩐지 이렇게 짖었어 했어.
<laughs> 원래 강아지들은 다 짖어요.
고양이 안 짖는데 그냥 하품 왔는데.
야옹 거리네요.
냐옹. 근데 이게 뭔 귀여워. 나 만지고 싶은데.
어딨어요?
아, 너무 어려워요.
이게 뭐 어려워, 쉬워. 아주 쉽구만. 다음 단계 더 어렵네요. 마지막에 더 어려워 보이네요.
음.
뭐야, 하? 뭐 똥 쌌어요? 맞아.
아니, 아니요. 아이,
<laughs> 제가 무빙이, 귀여워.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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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점프 안 해도 돼요.
싫어요. 저 점프 안 했더니 돌아가셨는데요?
<laughs> 오, 뭐야, 뭐야. 어디 갔어요? 같이 가요.
어, 잘못 왔어요.
네, 어디 갔는데요? 아이고, 저기 밑에 있네요, 또. 근데 이거 캐릭터 바꾸려면 돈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좀 이따가 로벅스 제가 사드릴게요.
어? 그게 선물하는 게 되나요?
네?
선물이 가능해요?
이게 로벅스가 빵인데 이게 다른 게임이 있어요.
아, 네.
근데 그 게임을 해야지 이제 처음 돈을 못 먹어요.
아,
근데 지금 우리 엄마는 그게 없는 거지. 이제 다른 게임을 해.
이거 안 가지는데요?
저번에 친구 우리 놀러 왔을 때 이상한 애랑 이모가 뭐 그런 거 알려줬잖아요.
네.
게임 해준 거.
아, 네.
그게 그 게임이에요. 그걸 해야지 이제 로벅스를 얻는 거죠.
아, 아, 네.
근데 우리 엄마는 그게 재미없, 광고가 뭐 많이 나와서 안 해요.
아, 진짜요?
네. <laughs> 뭐가 진짜예요.
엄마는 아니에요.
지금 맨날 뭐 지금 감사한다고 재미없다고 <laughs> 다시 하라고 하는데.
맞아요.
맞아요. 귀엽다.
벌써 끝났는데 이거 클릭이 안 되는데요?
잠깐만요. 제가, 허스키? 허스키가 뭐지?
허스키도 강아지 종류예요.
근데 귀엽다.
기다리세요.
<laughs> 자, 이미
이거 발판을 안 밟으면 안 들어가.
네. 자, 먼저 지금 가고 있어요. 허스키.
허스키.
허스키. 오. 이거 전기 밟으면 안 돼요?
네.
전기 밟으면 찌릿찌릿 돼요? 와, 이거 어떡해.
찌릿찌릿.
이거 어떡해. 어떡, 어떡. 아, 찌릿찌릿했어. 찌릿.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운 게 찌릿.
따고, 딱,
<laughs> 뭐 이러다 포착했는데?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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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제가 먼저 한번 가볼게요. 제가 먼저 가도 돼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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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아유.
아까 이상 카메라 이상 포착했는데?
아, 포착?
네. 포착!
빨리 오세요. 이거 한번 맞춰보세요. 전 이미 알아요.
이거 왜 자꾸 이렇게 돼요?
저 알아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얼마나 잘했지? <laughs> 아까 카메라 다 포착했어요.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네.
지나갑니다.
나? 죄송하다고요?
이건 되는데?
오, 우와, 보여요. 아, 뭐야. 여기 잘해? 이게 우리 엄마인가?
엄마니까, 엄마니까.
엄마니까가 아닌 것 같은데? 맞다! 맞다!
있다! 이짜짜짜짜짜짜.
왜 나 안 맞추고 맞췄네? 오.
어,
<laughs>
아, 다 왔다, 다 왔다.
다른 나, 뭐야? 귀여워. 페크?
왜 나는 바로 안 되지?
페크인가? 포크! 야, 포크야, 포크!
허그.
퍼그. 퍼키퐁. 나 카메라 포착되는 거 한번 보고 싶어요. 아, 포착이 안 된다.
떨어지는 거 보려고 했어.
<laughs> 네, 떨어지는 거 한번 보고 싶어요.
이제 엄마 안 떨어져요.
<laughs> 아니에요, 떨어져야고. <laughs> 점점 난이도가 어려워지기 때문이죠. 이제 내가 떨어지네?
<laughs>
<laughs> 언제 엄마가 포착. 우리 이제 200까지 갔어요.
어, 그러네요.
이게 마지막인가? 아, 마지막 한 개 남았어요.
어떻게 알아요?
저요? 보야, 알마. 그냥 보면 알아요. <coughs> 호타! 호타! 어려워, 어려워.
아우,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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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네, 느리다고요? 엄마 떨어졌고요. 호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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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타!
좋았다. 신기. 아, 포착! 어디 갔어요?
어디 계세요? 아, 느려.
아, 제발.
<laughs>
<laughs> 네? 어디 있어요?
안녕.
네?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이씨, 같이 가요!
도망가!
아니에요! 아니요, 같이 가요!
도망가!
<laughs> 어제 도망간 소원이 없어요.
어머, 왔네?
<laughs> 내가 아주 빠르다고요, 빨리!
안 보여서 아직 떨어진 줄 알았.
<laughs> 제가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마크 게임 얼마나 많이 했는데 <laughs> 따라잡았네. 안녕히 가세요.
아!
<laughs>
아! 떨어졌어.
핑숑, 피숑?
다시 읽어보세요.
피숑. <laughs> 잠깐만.
다시 읽어보세요.
이좀 다시 해보자. 피숑, 피숑, 피쉬, 송숑, 흉, 이송이?
아니죠. 비, 비숑. 비숑.
잠깐만요. 이건 제가 맞춰드릴게요. 여기에요.
여기거든요?
어떻게 알아? 제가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저 빠르죠? 아주 빨라.
아, 느려.
<laughs> 느리다고요? 아, 이거 또 여기 샷.
아, 이거 어떡해.
제가 엄청 빠르죠? 저 먼저 갈게요. 안녕히 가세요.
같이 가요.
어? 이 끝났어요. 다음 험테이트를 업데이트를 기대하세요. 야, 뭐, 그거, 이렇게, 아, 재밌었어요.
맞아요. 이제 끝났네. 이제 이게 끝인가 보다. 수고하셨어요.
와,
재밌었어요.
네, 조용히 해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지금까지는 쭈니야 로블록스 점프맨이었습니다. 후.